가자. 박스 까볼까 이제?
엄마, 엄마, 나 갈게.
아빠가 여기다 줄게. 하나, 둘, 셋. 그렇죠. 하나, 둘, 셋. 야, 인사. <laughs> 인사하네. 안녕해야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안이 간만에, 오랜만에 리안이 장난감 구입한 게 있어가지고 장난감 언박싱 할 거예요. 리안이 오늘 장난감 어떤 거죠?
카보.
카봇. 리안이 요즘 카봇 좋아요?
응.
이번에 구입한 장난감은 이거 테크노 마스터라 해가지고 리안이가 직접 고른 거고요. 보니까 이거 요즘에 CF 나오고 있더라고요.
어디다 그려도?
응?
어디다?
어디서 구입했냐고?
응.
이거 비밀이야.
응. 응.
응, 이 박스 까보자. 뭐가 나오려나. 하나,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너무
이거 아빠 뜯어줄게, 리안아. 잠깐만. 여기 다 고정시켜놔가지고 이거 뜯어야 돼. 아빠가 금방 뜯어줄게. 손 조심해.
응.
응?
응.
아니, 잠깐만. 내 손 다쳐요. 이거? 이거 보면은 보이냐? 큐브팩도 들어있어요. 이게 애기들 그 카봇 시계에 들어가는 테크노 마스터 큐브팩이더라고요.
이거 뭐야?
근데 중요한 거는 리안이는 아직 시계가 없어요. <laughs> 시계도 구입하긴 했는데 아직 배송이 안 와가지고.
해요. 카브.
배송 오면 해봐, 리안아.
응.
택배 오면은. 날 묶어놨던 쇠사슬이 풀려났다!
해요. 카브.
짜잔!
자동차 맞아줘.
자동차 만들어줘? 아빠 이제 이런 거는 리안아 안 보고도 만들 수 있으니까.
레오 하부.
헬로 카봇.
아니고. 예쁘예요.
자동차 만들어봐? 이런 거 보니까 요즘에 리안아 아빠가 봤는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다 거기서 거기니까.
레오 하부.
봐, 요즘 아빠 이런 거 되게 잘 만들지?
응.
프로 아빠 다 됐지?
어.
잠깐만, 여기 걸려. 짜잔! 차 변신 완료!
아니고.
어때? 멋있어?
응, 멋있어.
마음에 들어?
응, 마무리. 잠깐만. 차 보여줘요. 차 보여줘. 어디 그리? 아니야. 차 다 했어?
응, 차 다 했어. 이제 언박싱 끝 하자. 인사하고. 언박싱 끝! 빠빠!
바이바이.
인사. <laughs>
<laughs>